안녕하세요. 크퍼TV 크퍼입니다. 자, 오늘은 꿀템이라고 해야 되나? 꿀앱 캐시워크라는 앱을 소개해드릴 건데요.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아, 여기 제 사진이 나오네요. 아, 못생겼어. 자, 일단은 100걸음 걸을 때마다 상자를 하나씩 줘요. 그 상자를 하나 까면은 여기 캐시 보이죠? 이게 한 캐씩 늘어가거든요. 근데 지금 제가 215걸음을 걸었어요. 오늘은 좀 못 걸어가지고. 그리고 몇 분을 걸었는지 다 나오고, 여기.
낯선 영상.
아, 조용히 해. 아!
아!
그런 말 하면 안 돼. 저작권 침해.
왜요?
저작권 침해 몰라?
모릅니다, 저는.
신고돼, 그러다가. 아, 일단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, 조용히 해. 아니면 니 저기 가서 하든가. 그리고 오늘은 하루에 10,000걸음씩 걸어요. 그러면은 몇 캐시가 되겠습니다. 바로 100캐시가 벌죠. 하루에 10,000걸음을 걸으면 상자 다 까면. 그래서 만약 1000캐시나 막 5000캐시 그 정도 있다. 그러면 일단 뽑기가 있어요. 뽑기. 여기서 이렇게 뽑기를 할 수 있어요. 아, 내 거 날려야 되나? 일단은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조스떡볶이. 아니야? 이렇게 많은데 저는 한번 바나나 우유를 해볼게요. 아니다, 바나나 우유 말고 광동 비타 500. 자, 이거를 딱 하면은 클릭해요. 이렇게 떠요. 그러면은 복권 긁듯이 이렇게 하나씩 터치를 해주면 이렇게 폭탄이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. 자, 가운데.
폭탄.
오오오! 당첨! 당첨된 거예요.
뭐야, 너?
당첨된 거예요. 이렇게 세 개가 되면.
뭐예요, 뭐예요?
그래서 당첨 처음 돼봐요. 와! 드디어 됐다. 이렇게 하면은 쿠폰 가면 이렇게 되거든요. 메론은 제가 저번에 산 거고 2,000원 주고 이렇게 있죠. 오, 이건 10월 10일까지 가능해요.
네, 여러분.
그 다음에 쇼핑도 가능해요. 쇼핑은 카페, 베이커리, 외식, 편의점, 뷰티, 문화생활, 기타까지. 기타는 여행 같은 걸 말하는 거겠죠? 그렇죠? 이거 막 7만, 84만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편의점을 많이 이용해요. 봐봐, 얘들이 가격도 꽤 싸요. 좋아, 좋아, 좋아. 자, 이렇게 있죠. 세븐일레븐, CU, GS 다 선택할 수 있는데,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 있고요. 네. 그 다음, 뭐, 여자분들은 뷰티에서 뭐 이렇게 4만원, 만원 비싸요? 이런 건 꽤. 그럼 카페 베이커리는 커피나 막 빵 그런 거겠죠? 제가 좋아하는 뚜레쥬르. 여기서는 진짜 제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게 어딨냐? 어디 있을까? 지나갔나?
어딨나, 어딨나. 아, 요거! 그치, 요거야. 그린티라떼 카스테라. 이거는 여기 다 섞여 있어요. 상품 설명. 쌉쌀한, 아, 몰라.
왜요, 아빠?
자, 끝나겠습니다. 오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네.